6.1 지방선거 연천군수 선거 레이스를 뛸 후보군이 결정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선 유상호 후보가, 국민의힘에선 김덕현 후보가 경선 결과 확정됐습니다. 경선에서 컷오프됐던 김광철 현 군수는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는데요. 보수표 분산을 막을 단일화가 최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박미현 기자입니다.
6.1 지방선거 국민의힘 연천군수 후보로 김덕현 전 연천군청 전략사업실장이 확정됐습니다. 심진택, 진명두 예비후보를 제치고 경선 결과 1위를 차지했습니다. 김 후보는 연천군청 행정직을 두루 거친 공무원 출신입니다. 인구 4만 3천 명의 소멸 위기의식이 높은 지역에서 연천을 살려낼 육성책을 제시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우리 연천군은 수도권이지만 발전이 가장 더딘 곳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러한 접경지역이라는 지리적 한계를 극복하고 연천 경제를 살려서 군민의 삶을 더욱 윤택하게 만들고자 합니다. 제3의 최고 목표점은 연천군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살기 좋은 지역으로 변혁시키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경선 과정에서 컷오프된 김광철 현 군수는 결국 무소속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아직 붉은 점퍼를 벗지 못한 김 후보를 찾아온 지지자들도 보수 성향 유권자입니다. 보수표 분산이란 우려에 대해선 단일화를 이끌어냄으로써 지방선거를 완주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와해가 돼서 어떤 사람에다 어부지리를 주는 그런 선거는 안 하겠다는 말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후보가 이제 아마 발표가 됐습니다만은 저는 뭐 입후보 전입니다. 보는 거 입후보 전에 만약에 그게 한 15일 정도 되는데 그때 가서 공정한 여론조사 실시해서 되는 사람이 하자. 보수 단일화 시키겠습니다.
국민의힘 내홍이 가장 반가운 후보는 더불어민주당 유상호 후보입니다. 전통적인 보수 텃밭에서 보수표 분산에 따른 반사 이익 기대감이 한층 커졌습니다. 유상호 후보는 5대 6대 연천군의원 출신으로 현역 경기도의원입니다.
도의원으로서의 경험은 경기도 교육청 예산까지 한 40조 되는 예산들을 제가 예결위에서 다루면서 아, 이 예산을 어떻게 연천군에 가져올 수 있겠구나, 어떤 정책을 가지고 연천군에 발전을 시킬 수 있겠구나 라는 것들을 많이 배우고 깨닫고 왔습니다. 네.
지난 3월 대통령 선거에서 연천은 민주당이 12,000여 표, 국민의힘은 15,300여 표를 얻어 3,300여 표 차이를 냈습니다. 국민의힘 경선 결과를 두고 민심이 크게 요동치고 있는 가운데 단일화가 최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미현입니다.